테스트 서버라서 경험치 배율이 15배입니다. 15배. 그리고 드롭률은 10배예요. 그래가지고 키우기가 되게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부러 이렇게 된 이유가 좀 빠르게 레벨업해서 다양하게 컨텐츠를 즐기면서 발생하는 오류 잡으라고. 그러니까 오류 잡으라고 이렇게 테스트 서버를 연 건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그냥 벌써 오픈 베타 했나요? 물어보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계속 대답해줘야 돼요. 언제 오픈하나요? 저희도 몰라요. 운영자님들도 오픈하는 날짜를 말씀을 안 해주셨는데 심지어 지금은요, 오픈 베타, 그러니까 게임 서비스를 하기 전에 오픈 베타 상태도 아니고요. 바로 직전에 단계 상태, 알파 테스트 상태거든요. 오류 잡는 그런 상태인데 사람들이 그냥 언제 나오냐고 맨날 물어봐요. 일단 옛날에 운영진님들께서는 이제 한 9월 중순쯤 오픈 베타를 하시겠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주 개발자님께서 현생을 사시느라 바쁘셔가지고 2주 동안 개발 전선에 참여를 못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 9월 중순에 오픈했어야지 정상인데 좀 많이 미뤄졌습니다. 디스코드 들어가 보시면은 개발에 대한 청사진 글이 있거든요. 패치 내역이랑 공지사항에 참조해 보시면은 오픈 베타를 위한 조건들을 써 두셨는데 대부분 다 구현됐어요. 몬스터 렉 걸리는 거 사실 9월 초에는 막 몬스터 진짜 많이 버벅거렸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되게 부드럽잖아요. 렉도 거의 안 걸리고 이 부분은 좀 해결이 됐고, 그리고 또 퀘스트, 이거 메이플 랜드에서만 되게 깔끔한 UI들 제공하거든요. 보시면은 이 퀘스트 창도 근본이 있거든요. 어디 갔어? 여기 있네. 퀘스트 창도 되게 근본이 있잖아요. 이 메이플월드에서 사실 이렇게 완벽하게 지원해주는 거는 메이플랜드밖에 없어요. 아르테일이 지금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옛날 메이플에 넥슨에서도 광고 해주고, 강남역인가요? 삼성역인가요?
그래서 지금 막 그때 제가 마지막으로 듣기로는 동접자가 뭐 거의 8,000명에 육박했다고 들었는데 좀 많이 하긴 하네요. 본매가 지금 동접자 몇 명인지 모르겠는데 10에서 20만 사이지 않을까요? 근데 이런 뭐 유즈맵 같은 데에서 동접자가 8,000명 나왔다라는 거 사실 엄청 대단한 거긴 해요. 옛날 메이플 프리섭 같은 것도 보면은 막 동접 100명만 넘어도 흥섭이라 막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였는데 뭐 8,000명이면 정말 뭐 할 말 다 했죠. 네, 진짜 이 매월의 리소스 크레딧 제한만 아니라면은 그 8,000명의 이점을 진짜 잘 살릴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이 메월 자체가 너무 무겁고 그리고 제공하는 크레딧이 너무 적기 때문에 한 서버에 접속할 수 있는 인원이 한정되어 있어요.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아르테일 같은 경우에는 25명밖에 플레이를 못하죠. 좀 너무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메월 이 메이플랜드 같은 경우에도요, 이 아르테일보다 사실 좀 무겁잖아요. 되게 들어간 것도 많고 퀘스트 창 이런 UI들 이런 것들이 뭐 크레딧 리소스 이런 거 엄청 많이 잡아먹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아르테일보다 <laughs> 2배 이상은 무거울 것 같은데, 그래서 최적화하는 게 진짜 관건이긴 해요. 지금 이 메이플랜드는요, 총 30명 접속할 수 있습니다. 30명 플레이할 수 있어요. 지난번에 운영자들이 조금 인원 제한을 풀어서 50명까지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막 그렇게 막 많이 심하진 않았었어요. 렉이 할만했었던 것 같은데 최적화 잡는다고 20명으로 줄였다가 다시 30명으로 늘려주셨어요. 근데 전 이 정도면 진짜 할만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대부분의 뭐 많은 잡다한 오류들도 다 잡혔고 1차 스킬은 완벽하게 구현됐습니다. 이제 아르테일 같은 경우에는 다크사이트를 사실 구현 못했거든요. 이게 메이플 월드에서 소스를 제공을 안 해주나 봐요. 그런 소스가 없나 봐요. 근데 이 아르테일에서는 다크사이트도 구현했더라고요.
다크 사이트를 쓰면은 이제 투명화가 되고 몬스터한테 피가 안 당하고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돼요. 그리고 공격 버튼을 누르면 풀리고, 물론 그 공격 버튼 누를 때 펑 하면서 그 풀리는 애니메이션은 이 메이플랜드에서도 구현이 안 됐긴 했지만 그래도 다크 사이트 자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하고 감사한 일입니까? 아르테일 같은 경우에는 다크 사이트를 쓰면은요, 저도 이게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완전하게 구현을 못해서 뭐 10초 무적 뭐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해요. 근데 사실 뭐 그거 10초 무적 뭐 <laughs> 자주 쓰겠습니까? 이거 좀 애매하죠 사실. 진짜 근본 있게 이 메이플랜드가 그 옛날 메이플의 그 뼈대를 제대로 세우고 따라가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제 생각으로는 뭐 2차가 아직 대부분 미구현이긴 하지만 지금 오픈해도 상관없을 정도의 퀄리티를 가졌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진짜 진짜 최고죠. 조작감 거의 진짜 옛날 메이플이라니깐요. 몬스터들도 그대로 구현 잘 됐고 뭐 스킬도 이상한 것 없고, 심지어 그거 아시죠? 옛날 메이플에는 그 무기가 이렇게 찌르고 베고 휘두르고 이렇게 세 가지 공격이 모션이 있잖아요. 근데 무기를 뭘 끼느냐에 따라서 이 모션에 따라서 조금 데미지가 다르게 들어갔었거든요. 이 도끼 같은 경우에는요, 참 신기한 게, 봐봐요 지금 <laughs> 아, 레벨 10이 안 됐구나. 이 도끼는요 찌르면은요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요. 그 끝이 뭉툭하잖아요. 오히려 그래서 베기가 데미지가 엄청 크게 들어가요. 베기가 휘두르기, 베기, 찌르기 이렇게 있는데 둔기는 오히려 그 휘두르기가 좀 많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게 찌르기 모션, 찌르기 모션, 이게 베기 모션이고 휘두르기가 위아래서 내리치는 거거든요. 옆에서 가르는 게 이제 베기고, 이제 칼은 찌르기, 베기, 휘두르기 이게 모두 다 좀 개수가 동일해서 데미지 편차가 없는 편이에요. 대신 이제 데미지들이 다 평균값이고, 근데 도끼랑 뭐 둔기 같은 경우에는 도끼는 베기 때는 데미지가 엄청 센데 찌르기, 휘두르기 할 땐 좀 데미지가 감소되는 경향이 있고, 이제 둔기는 이제 휘두르기가 데미지가 세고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근본은 칼 아니겠습니까? 옛날에 메이플 오프라인 RPG라고 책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도도가 주인공으로 나와요. 전사 캐릭터인데 그 캐릭터가 검 차고 나오잖아요. 뭐 도끼나 둔기 그런 거 취급 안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주인공은 검을 착용하는 그게 국룰이라서 옛날 메이플 할 때도 도끼는 뭐 거의 뭐 쓰레기 취급당했고 이제 칼만 좀 비싸고 두손검 공격력 주문서 이런 거 좀 비싸고 한손검도 잘 안 썼어요. 뭐 반지로 가끔 쓰긴 했는데 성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뭐 너무 안 좋은 것까지는 아닌데 두손검에 비해서 많이 밀리다 보니까 이제 한손검보다는 두손검을 좀 많이 썼다, 이런 느낌이 있죠. 제가 마이크를 이번에 새로 사서 방송을 도전을 해보는 거거든요. 원래는 그 10,000원짜리 핀마이크 썼었어요. 마타 스튜디오인가? 그래서 되게 싼 거 있더라고요. USB 꽂아가지고. 근데 뭔가 좀 방송을 그래도 하면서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마이크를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이크를 샀죠. 열심히 찾아봤어요. 유튜브 막 이것저것 뒤져보면서 처음에 뭐 다나와라고 그 전자기기 파는 데 있잖아요. 거기 가가지고 좀 잘 나가는 마이크, 좀 저렴하면서 가성비 있는, 사실 비싼 거가 제일 좋긴 하죠. 근데 제가 이거 좀 하다 그만할지도 모르고 제가 얼마나 열심히 할 줄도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뭐 좀 가성비로 사자. <laughs> 그래서 좀 별로면은 뭐 되팔렘 할 수도 있고 당근하면 되니까. 그래가지고 가성비로 찾는데 마타 스튜디오 머시기 50,000원짜리 사려고 했어요. 그게 가성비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뭔가 좀 더 찾고 유튜브 보니까 약간 주변 소음도 필터 잘 안 되고 생각보다 가성비는 좋은데 별로다라는 평이 있어서 아, 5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를 한번 골라보자. 그래도 가성비지만 그래도 좀 성능 갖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5만 원에서 10만 원에서 조금 찾아봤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레이저 미니, 세이렌 미니라는 마이크가 추천 영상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 당시에 뭐 7만 원 정도 가격이었다고 하는데 일단 이게 너무 귀엽잖아요. 이쁘고 깔끔하고. 그래서 제 데스크톱 세팅이 검정이거든요. 검정 마이크에 괜찮다. 그리고 여기 안에 팝 필터도 내장돼 있어요. 그래서 원래 피읖 발음하면은요, 팍 하면서 팍팍 튀거든요.
이게 팝 필터가 내장돼 있으니까 튀는 게 좀 덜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 놈이다. 깔끔하고 성능도 괜찮고 그래서 이거를 사려고 했죠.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알리에서 샀습니다. 쿠팡에서도 한 4만원대면 살 수 있는데 쿠팡에서 해외 배송으로 4만원대면 살 수 있고요. 국내 정발은 한 아직도 6만 얼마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알리에서 32,000원인가? 그 정도에 팔길래 얼른 줍줍했습니다. 사실 당근에서 사려고 했는데 이 당근에서 35,000원에 중고를 파시더라고요. 근데 조금 기스 많고 그래서 아, 이거면 그냥 좀 기다리더라도 그냥 새 거 사자 해가지고 알리에서 샀죠. 정말 엄청 애타게 기다렸습니다. 알리에서 사면은 어떤 제품은 좀 빨리 오는데 어떤 건 진짜 느리게 올 때가 있는데 얘가 좀 늦게 왔어요. 얼마나 걸렸냐면은 한 제가 8일날 주문하고 26일날 받았으니까요. 어디 보자. 2주하고 절반? 2주하고 절반 정도 걸렸네요. 뭐야. 죄송합니다. 이거 화면을 만져버려가지고 제대로 돌아왔네요. 뭔 이야기 하고 있는지 까먹었네요. 이거 조절하다가. 제가 이렇습니다. 멀티가 안 돼가지고 채팅창도 보면서 또 메이플랜드 게임하면서 음악 보면서 하다 보니까 <laughs> 멀티가 잘 안 돼요. 사실 이거 방송도 똑똑한 사람들이 잘하겠더라고요. 멀티가 좀 잘 돼야 돼. 말할 걸 생각하면서 또 이거 논리적으로 말을 해야 되잖아요. 말도 안 되는 말을 내뱉을 수도 있으니까. 또 어떤 말을 할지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면서 사냥도 하면서 채팅창도 보면서 그래서 뭐 거의 정신분열증 올 것 같아요. 여하튼 마이크를 사서 너무 좋은 게 음질이 너무 깨끗하다. 깜짝 놀랐어요. 그 10,000원짜리로 녹음한 거랑 이거랑 비교해보니까 거의 뭐 천지 차이예요. 더 비싼 건 더 좋겠지만 전 이 정도로도 진짜 만족합니다. 10,000원짜리로 했을 때는 되게 좀
시리즈9 아침에 깔끔하고 저녁까지 업그레이드된 6개의 커튼 요소, 닦임 도구까지 남김없이 부드럽게 저녁까지 깔끔하게 브라운.
내 목소리 별로다, 방송하지 말까, 그냥 목소리 없이 할까? 자막으로만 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이걸로 하니까 괜히 <laughs> 목소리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들을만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서 <laughs> 방송을 좀 이제 열심히 해볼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직 메이플랜드가 오픈 베타가 아니라서 이게 데이터가 초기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실 많이 안 해요. 그냥 조금 찍어보고 분위기만 좀 느껴보고 괜찮네, 게임 괜찮네 이렇게 경험만 해보고 갑니다. 그래가지고 동접이 좀 별로 안 돼요. 그런데 오픈 베타 하면은 이 데이터가 뭐 특별한 큰 오류가 없는 이상 정식 서비스까지 이어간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픈 베타 들어가서 이제 사람들 좀 많이 들어오고 하면은 이 메이플랜드 관심 생기고 하면은 제 방송도 봐주시는 분들도 좀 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사실 제 목표는 뭐 엄청 유명한 뭐 유튜버 되는 거 절대 아니고요. 그냥 같이 게임하면서 소통하고 혼자 하면 좀 심심하고 재미없잖아요. 게임하면서 좀 이야기도 좀 하고 또 메이플은 인맥 게임 아니겠습니까? 인맥도 좀 늘리고 그러면서 게임 플레이를 하려고요. 한 10명 정도만 봐주면 정말 소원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오디오가 비면 안 되는데 저도 모르게 비우게 되네요. 계속 말하는 것도 재능인 것 같아요. 뭐 할 말 없는데도 아무 말이나 주절거리고. 사실 그 시노님이라고 그 아르테일 하시는 유튜버님 계시잖아요. 여성 유튜버의 거의 구독자 1만 되시는 분. 그분 거 영상을 보다가 아, 나도 유튜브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했거든요. 그분 거 영상을 보면은 실시간 스트리밍이 거의 뭐 8시간, 7시간 막 그래요. 진짜 쉬는 시간 하나도 없이 계속 말씀하시거든요. 오디오 하나도 안 비고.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시나 몰라요. 대단해. 이거 유튜브 하는 것도 사실 진짜 재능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부끄러움 없이 말할 줄 알아야 되기도 하고 또 논리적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어야 되고 보기보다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다. 근데 이 어려운 일에 도전했다. 도전은 아름다우니까 도전은 해볼 수 있잖아요. 그죠? <laughs> 사실 아내가 엄청 반대했거든요. 얼굴 뭐하러 보이게 하냐. 근데 제가 조금 억지를 살짝 부렸습니다. <laughs> 보이게 한다고. 그래야지 조금 차별화 되지 않겠냐고. 사실 목소리만 나오는 방송도 좋지만 얼굴도 나오면 더 좋지 않아요? 오히려 아닌가요? 얼굴 없어야 조금 뭐 더 신비하고 좀 더 보려고 하는 걸까요? <laughs> 하여튼 뭐 이렇게 계속 방송하는 거 재밌네요. 방송 연습하려고 사실 오늘 켰습니다. 추석 때는 조금 더 해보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방송 관심 있으시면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진짜 재밌어요. 지금 한 명도 안 보고 있거든요. 아무도 안 보고 있는데 혼자 이렇게 떠들고 주절거리고 있는데 근데 이것도 재밌어요. 제가 지금 일부러 메이플 환경 배경 음악은 꺼두고요. 사운드에서 배경 음악은 꺼두고 효과음만 켜놨어요. 이제 효과음 들으면서 유나 노래 들으려고요. 제가 이제 옛날에 진짜 옛날 메이플 할 때 2007년, 2008년 막 오르비스 파괴하고 막 그럴 때 로미오 파괴하고 그럴 때 그때 유나 노래 들으면서 막 파괴하고 사냥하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왠지 메이플 하면 유나 노래를 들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유나를 좋아하기도 하고 이 음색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노래 너무 너무 잘하시고 유나님이 유나 노래를 틀면서 들으면서 사냥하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딱 여기에 스킬 쓰는 소리랑 몬스터 죽는 소리 이것만 있으면 돼요. 유나가 진짜 가수를 오래 해줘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가수가 사실은 노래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계속 노래를 해주고 앨범을 내주고 그게 진짜 가수로서의 책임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렇게 하시는 가수들도 정말 많지만 세월이 지나고 노래를 하지 않는 가수분들도 상당히 많죠. 근데 우리 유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제 노래를 하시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옛날보다 이제 아무래도 나이도 드시고 저랑 친구였던가 누나였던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30대 지금 중반 될 거예요. 네, 성량도 떨어지고 아무래도 목도 많이 상하고 했을 텐데 그래도 끊임없이 노래를 부르시고 또 기술적으로 더 커버하시고 이런 모습들이 보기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가수 좋아하시나요? 사실 그 여자 가수 노래들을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남자 가수 노래들도 좋아하는데 발라드 이런 거 남자 가수 노래 좋아했고 여자 가수 노래는 이런 유나 좋아하는 거 외에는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태연 조금 들었나? 근데 이제 여자 아이돌 노래를 많이 듣게 <laughs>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여자 아이돌 노래가 좋은 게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블랙핑크 노래도 괜찮은 것 같고 요즘에 저 아이브 노래에 빠졌어요. 그 아이브의 안유진 씨 음색이 귀에 착착 감기더라고요. 노래를 정말 잘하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레벨 10 되면은 전직하러 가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갔거든요. 오늘은 전직만 하고 꺼야 되겠어요. 이제 아내가 10시에 퇴근하는데 그때까지가 제 자유시간이거든요. 2시간 남았는데 오늘은 젤다를 해야 되겠습니다. 젤다. 젤다가 진짜 진짜 너무 훌륭한 게임이잖아요. 저는 그 옛날 메이플과 젤다라는 그 명작 게임과의 공통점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요즘 게임 같은 경우에는 다 모든 것들을 뭐 제시해주고 시키고 숙제를 내주고 뭐 그런 게 있는데 젤다는 자유로워요. 그리고 옛날 메이플도 자유로움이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빌드를 짤 수도 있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냥을 할 수 있고 퀘스트하고 싶으면 퀘스트하고 파케하고 싶으면 파케하고 사냥하고 싶으면 사냥하고, 그런 면에서 모험가가, 그러니까 유저가 자신의 플레이를 개척해 나갈 수 있다. 자신의 플레이를 즐길 수 있다. 모험 자체를 누릴 수 있다라는 점에서 명작 게임 젤다의 전설과 궤를 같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보면은 좀 많이 변했어요. 뭐 제획이라든지 뭐 보스 돌돌돌돌 너무, 그리고 현금 과금 유도가 너무 심해졌다라고 생각하고 그 모험의 즐거움, 내 손으로 경험하고 찾아보고 누리고 성장하는 그 즐거움이 많이 없어졌다. 근데 이 메이플랜드는 그거를 잘 살리려고 노력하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기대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지금 오픈 베타조차 안 했는데, 정식 서비스조차 안 했는데 디스코드에 거의 뭐 1000명 정도 들어와 계시니까요. 그만큼 이 게임을 기대하는 사람, 그 옛날 게임이 우리에게 주었던 그 향수를 넘어선 모험에 대한 경외감, 이런 것들을 메이플랜드가 선물해 줄 거라는 기대가 있는 것 같아요.
축의금 부탁 안 해도 되고 너무 편한데요?
정말 하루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계좌번호도 없는 겁니다. 부담 없네요.
여러분들 뭐 닌텐도 갖고 계시다면은, 그리고 또 젤다의 전설 안 해보신 분이 계시다면은 꼭 한번 해보세요. open world RPG 뭐 교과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진짜 진짜 훌륭한 게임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다 한 번씩 해봐야 되는, 남자로 태어났으면 게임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한 번쯤은 즐겨봐야 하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직만 하고 오늘은 종료하도록 할게요. 페리온으로 가고 <laughs> 여기 실시간 채팅창 제가 띄워놨네요. 그 아프리카랑 유튜브 두 개 하거든요. 트위치는 연동이 좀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720p인가? 뭐 그거 제한도 돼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아프리카랑 유튜브 두 개만 해야겠다. 또 이거 동시 송출하는 것도 진짜 열심히 공부했어요. 저 공부를 그렇게 잘하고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이거 하려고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생각보다 몸으로 딱 부딪히면서 배우니까 배울만 하더라고요. 제가 이따 영상 편집도 하겠지만 영상 편집도 저 할 줄 몰랐거든요. 그냥 핸드폰 어플로 좀 하는 거? 근데 프리미어를 이제 이거 편집하려고 프리미어 해가지고 영상도 만들고 막 그랬어요. 근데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한 번씩 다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재밌어요. 여자라 가지고 옷이 안 입어지네. 여하튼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재미없는 방송 들어와 주시고 또 이렇게 시청은 아니지. 아, 시청이구나. 어찌됐든 간에 다시 보기라든지 이런 것들로 들어오셔서 보신 거니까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이 되고 싶어요. 같이 게임 플레이하면 더 좋겠고요. 뭐 잡다한 이야기하는 거 저 정말 좋아하거든요. 또 제가 하는 일이 사람들 이야기 좀 들어주고 또 강의하고 말하고 뭐 이런 종류라서 그래서 여러분들 좀 같이 소통하고 이야기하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